며칠 전에 데리고 온 우리 우리 달팽이, 우리 달팽이 친구 이름 뭐였죠, 경아?
달갱이.
네, 우리 경이의 이름을 따서 달갱이라고 지었는데요. 오늘 달갱이 집이 응가를 너무 많이 싸서 우리가 청소를 해줬어요.
네. 근데 달팽이 다시 똥 많이 싸라고 인사도 하자.
그랬더니 아, 다시 똥 많이 싸라고 인사해야 할까?
응.
경이가 똥 많이 싸 해.
똥 많이 싸.
아, 고마워. 히히히. 역시 내 친구는 경이뿐이야. 나는 달갱이, 너는 갱이갱이.
잉, 너 목소리가 왜 이래?
나 원래 목소리 이래. <laughs> 어? 경아, 나 더듬이 봐. 더듬이가 엄청 길지?
왜?
응?
더듬이를 늘린 거야?
사실 더듬이 끝에 있는 게 나의 눈인 거 알지?
응.
나 그런데 지금 어, 집 청소를 하고 나서 먹을 게 아무것도 없네.
응? 아니야, 토마토가 있어, 뒤에.
아, 뒤에 토마토, 나 그 토마토는 글쎄다. 토마토 좋아할지 모르겠다, 나는. 어쨌든 나 먹이 찾으러 가는데 다른 먹이 없어.
토마토 얼른 먹어봐.
그래서
양배추, 양배추를 넣어.
어, 우리 경이 양배추 한번 넣어주세요.
양배추, 양배추 두 개 넣었어.
어, 근데 지금은 모르고 있으니까 달팽이 가는 길에다가 양배추를 살짝 줘보자.
아, 아니, 내가 들게.
어, 한 살짝 줘보세요. 너무 콕 주지 말고요. 아니, 어, 요 앞에. 응, 어, 냄새를 맡는 것 같은데.
아빠 이제 손에 들어요.
어.
근데 달팽이 양배추를 툭 건드려봐요.
달팽이는? 응. 달팽이가 양배추 위로 올라, 올라와야지. 응? 응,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달팽이 먹은 자국 이거 또 먹어요?
어, 달, 잠깐만 있어봐. 달팽이가, 저봐, 경아. 달팽이가 저봐. 매 길게 있는 더듬이는 눈이 달려있고, 아래 더듬이는, 어, 오! 양배추 위로 올라왔어.
그러면 빨리 이걸 떼보자.
아, 잠깐만. 이게 달팽이 집까지 다 올라가야 돼. 아빠가 넌센스 퀴즈.
그,
세상에서 제일 힘센 동물은?
달팽이.
이유는?
음, 등껍질을 되게 지고 다녀.
맞아. 집을, 세상에 집을 지고 다니는 동물이 어딨니?
아우, 집을,
와, 와, 달팽이가 지금
집을 지고 다니는 동물은 한 개 더 있어.
누군데?
거북이.
아, 맞아. 어, 형아, 달팽이가 지금 이봐, 이봐. 우와, 이 양배추 위에서 냄새가 나는지 너무 좋아한다. 이제 양배추를 안으로 넣어줄게.
근데, 근데 내가, 근데 내가 토마토도 한번 안에 넣어볼게.
어, 잠깐, 잠깐, 안으로 잘. 어, 앞에, 앞에 놔둬. 어. 아, 달팽이 앞에 토마토도 놔줘봐.
네.
토마토도 좋아할 것 같아.
어? 달팽이 더듬이가 갑자기 짧아졌어요. 응? 왜 자꾸 굴러가지? 조금 더 앞으로 좀.
우리 경이는 이렇게 달팽이와 친구처럼 먹이도 주면서
등껍질 만져봤어요, 한번.
만져봤어요. 느낌이 어땠어요?
좋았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 잠깐.
좋았어요. 우리 집에 온 우리 경이 친구 달갱이.
근데 달팽이가 방금, 음, 방금 내가, 내가 미끌미끌한 거 이걸 만져서 모르겠는데, 달팽이가, 음, 음, 달팽이가 무섭다고 다 해서 길쭉한 거를 남기고 사라졌는데 다시 나왔어요.
어, 맞네. 다시 나와서 또 길쭉해졌다. 지금 아, 달팽이가 자꾸 위, 위로 올라가려고 한다.
응. 달팽이가, 음, 달팽이가 이거를 만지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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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똥 들어간다, 맞지?
어, 그러네. 맞다. 만지면 달팽이가,
근데 우리 달팽이가 아프면 음, 밖에 내놔주는 거 아니야?
음, 달팽이가 너무 아프면 우리 비 오는 날 밖에 보내주기로 했잖아.
그래.
그래. 그래.
근데, 근데 내가 토마토를 잠깐 위에 올려줄게.
응. 어, 위에 올리지는 마.
왜?
무거워서 달갱이가 떨어질 수도 있어. 아, 토, 달갱이 앞에 토마토를 쫙 놔두면 토마토 위에 올라가더라. 자, 아빠가 한번 해볼게.
응, 그래.
자, 잠깐 줘봐. 자, 자, 우리 달갱이가 가는 길에 토마토를 한번 놔봤는데요.
토마토 줄게. 달갱이야. 달갱이.
달갱이가 토마토 위로 올라가는 걸 우리 봤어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근데 달팽이도 다리가 있대요.
아, 다리가 있어요?
네, 달팽이가 우리 눈에 안 보이는 다리를 뿜어내고 있어요.
오, 오, 지금 우리 달갱이가 토마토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우와! 우리 달갱이 토마토 위에 올라왔어요.
이제, 이제 여기 곤충 채집판 밑에 놔주자.
아, 넣어줄까요?
네.
우리 인증샷, 우리 경이도 얼굴하고 달갱이하고 이렇게. 이야, 달갱이.
달갱아.
<laughs> 자, 달갱이.
달갱이 등껍질 내가 또 만져보자.
어, 살짝 만져줘. 어.
어, 어휴, 달갱이 이제 자꾸 가려고 한다.
어, 느낌,
이거 내려주자.
느낌이 딱딱해졌어.
와, 달갱이가 몸이 진짜 많이 나와 있어, 집에서.
달갱이 좀 커서 어른 됐나 봐, 이제.
<laughs> 그러게, 우리 집에 왔을 때는 정말 작았는데 조금 더, 좀 더 큰 것 같아.
아기였어. 아기였어.
경이 크는 것만큼 달갱이도 잘 크는데.
근데 우리 달팽이 두 번 봤다. 나, 나 길 가면서도 달팽이 한 대 봤고, 어, 어, 여기 가면서 달팽이 데려왔고, 이렇게.
음. 네, 우리 경이가 비 오는 날 유치원 마치고 가다가 달갱이를 발견해서 우리 집에 데려와서 이렇게 지금 크고 있어요. 자, 오늘 달갱이 이야기.
끝.
음, 뭐 먹고 있어?
와, 자세히 보니까 갈색 거미를 먹고 있어.
음.
사마가. 응.
와, 사마귀 앞다리 봐봐, 형.
응.
앞다리가 엄청 뾰족하게 생겼어.
응.
근데 얘 지금 모, 몸에 붙어,
어? 지금 옆을 돌아봤어.
몸에 붙어 있는 진딧물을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옆을 돌아봤어.
아, 그랬어? 개미, 저, 고양이처럼 목욕하는 것 같다. 자기 입으로 다리를 핥고 있어. 이봐, 이봐. 우와, 사마귀 눈 봐. 눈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자.
근데 어, 나 방금 사마귀 눈이랑 마주쳤다?
어, 정말?
응.
큰일인데? 사마귀 눈과 마주쳤으면 사마귀가 곧 경이한테 대결을 요청할 거야. 사마귀는 당랑권이라는 무술을 쓴단 말이야. 경이는 근데 볼트의 최강무적 파워를 가지고 있으니까 경이가 이길 수 있겠지? 자, 우리 갑시다 이제. 자, 사마귀 안녕 하세요.
내 사마귀 안녕.
어.
우리 또.